<clears throat> 자, 쌤이 수업 시간에 했던 해석은 뭐냐면, 이러한 집합 간의 관계, 이미 밝혀져 있는 게 있단 말이지. 자, 이 집합이 어떤 집합이고요. 크게 이렇게 봐볼까? 이걸 C 집합이라고 하고 얘를 D 집합이라고 그래. 근데 C 집합과 D 집합이 같으니까 둘 다 그냥 어떤 집합이라고 볼 수 있을 거야. 그지? 그런데 X와 A의 여집합의 합집합이라는 게 무엇인지, X와 B의 교집합이라는 게 무엇인지 이것들의 성질을 먼저 알고 있어야 돼. 합집합을 했어. 합집합을. 그지? 합집합을 해서 어떤 집합이 나왔다고. 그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게 C집합이래. 교집합을 해서 C집합이 나왔대. 그지? 그럼 C집합이라는 것은 얘네들의 부분집합이겠지. 그지? 그리고 이 또 C집합은 얘네들을 포함하는 집합이란 말이야. 그래서 C라는 집합이 XNB의 부분집합이기도 하고 얘를 포함하기도 한단 말이야. 얘가 같다고, 그지? 그러니까 뭘 알 수 있냐면 C라는 게 XNB, X와 AC 얘네들하고 전부 다 같은 집합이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거기에 공통된 집합이 누가 있냐라고 보니까 X란 말이지, X. 그죠? 그런데 이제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요 X와 A를 합집합하면 얘는 X를 포함하고 있는 게 확실해. 그지? X와 B의 교집합은 X에 포함되는 게 분명해. 자, 합집합 생각해보면 되죠. 얘래. 그래서 이 전체 집합은 X를 분명히 포함하고 있다고, 그지? 마찬가지 X와 B의 교집합은 요거란 말이지. 그래서 얘는 분명히 X의 부분집합이 된다고, 그지? 요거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쌤이 첫 번째 했던 작업은 뭐냐라고 하니까 X가 어떤 집합일 때, XNB가 어떤 집합일 때 하나씩 하나씩 해석을 해봤어. 그래서 가지고 온 결론이 뭐냐라고 하니까 X는 XNB의 부분 집합이기도 하고 X를 포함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야, 이 집합은 그냥 X지 뭐. 그지? 얘를 포함, 얘의 부분 집합. C가 아니라. 그지? 됐죠? 즉 X는 XO와 AC라는 집합이 되기도 하고 X는 XNB라는 집합이 되기도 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해석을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어떤 두 집합을 합집합했더니 그 집합이 X래. 즉 A의 여집합은 X에 포함된다라고 알 수 있지. 벤 다이어그램으로 충분히 해석을 합니다. 자, AC, X. 합집합했더니 얘래. 여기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니까 A의 여집합은 X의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표현될 테고, 마찬가지 X와 B를 교집합을 했더니 그게 X집합이래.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다? X는 B의 부분집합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다고, 그지? 자, 요 두 개를 총합해보면 X는 A의 여집합을 부분집합으로 가지고 B의 부분집합이 된다. 뭐 벤 다이어그램 표현해봐도 되고요.
B집합이 있고 이 안에 X집합이 있고 이 안에 다시 A의 여집합이 있다 이거야. 뭐 전체 집합은 어떻게 있겠죠. <clears throat> 전체 집합은 요 둘 사이 관계를 살펴봐도 되고요. 우리 요 첫 번째 요 1번이라고 해놓고 1번 한번 해석해보자 그냥. 문제풀이하고는 별 상관이 없어요. A의 여집합이 X에 포함된다라고 했을 때 A와 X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고 싶어. 자, 우리는 A의 여집합으로 문제를 풀어버릴 거야. 왜냐하면 A 집합으로 끌고 갔을 때 벤다이어그램 해석이 쉽지가 않아. <clears throat> 자, 두 집합 사이의 관계를 해석을 할 때 차집합을 이용한다. 작은 집합에서 큰 집합 이거 빼버리면 공집합 무조건 되죠. 그래서 AC and X 여집합 이게 파이니까 A와 X의 합집합이 전체 집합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석을 했을 때 A와 B, X 이 사이의 관계를 알아내기가 쉽지가 않아, 표현하기가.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놓고 문제를 풀 거라고. 자, 여기까지 됐죠. A의 여집합이 뭔지를 먼저 알아내자. 첫 번째 보니 이제 마지막 남은 조건이 요거죠. 요게 한 개래. B에서 A 집합 빼니까 하나 남아있대. B와 A가 어떤 관계일지는 모르겠으나 A 여집합의 여집합 생각해보면 되겠지. 그냥 공통인 부분이 어딘가 있을 거야. 여기가 하나래. B에서 A를 빼니까 하나 남아있대요. 이 영역이 어떤 영역이라고 보니까 A의 여집합의 영역이거든. 이해됐어? 다시 한 번 더. 잘 이해가 안 되면 B and AC 얘가 하나라고. 그지? B와 AC의 교집합에 하나 남아있다고. 걔가 뭔지는 모르겠으나 X의 부분 집합 중에 어떤 원소가 들어올 수 있겠죠. 하나만 딱 들어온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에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게 A 여집합이 될 수 있는 게 1이거나 3이거나 5거나 7이라는 얘기죠. 1, 3, 5, 7이니까, 그지? 자, 그러면 이 집합 각각에 따라서 A라는 집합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유일하게 결정되겠지. 전체 집합의 원소에 대해서. 마찬가지 여기에서도 하나 유일하게 결정될 것이고 각각 결정될 거다 이 말이지. 그럼 A 집합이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총 4가지. 여기까지 됐죠? 이 4가지에 대해서 우리 순서쌍의 개수가 128개래. A가 결정되면 거기에 대해서 B가 결정될 건데 B가 될 수 있는 놈이 총 32가지다라는 거지. 이해됐죠? 자, 전체 집합의 개수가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그 전체 집합의 개수에서 X를 제외한 요 나머지 부분에서 총 B가 될 수 있는 게 32가지가 돼야 된다고.
자, 이해되겠어요? B는 1357을 반드시 포함하고, B는 1357을 반드시 포함하고 전체 집합 개수는 뭔지를 모르겠습니다만 그 부분 집합의 개수가 32개가 가능해야 된다고. 1357을 포함하면서. 이해되겠지? 그럼 1357을 제외한 나머지가 총 5가지가 가능하다라는 거지. 자, 여기까지 얘기됐어요. 그래서 B에 들어갈 수 있는 원소의 개수, 누구를 제외한, 이 X를 제외한 그놈이 총 5가지니까 X의 원소 4개까지 합해서 전체 집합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것은 9가지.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되겠죠? 자, 이 부분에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다시 질문을 해줘.